오, 좋아. 자, 첫 판부터, 아, 근데 종족이 조금 안 좋긴 하네. 일단은 자리는 되게 좋은데, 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리는 좋은데 종족은 별론데. 자, 일단 저희 팀이 그래도 오육칠이라 어, 구짜리긴 하거든요. 근데 상대방 이거 투저그 아닌가? 하나, 둘, 셋. 투저그 같은데? 음, 뭐 투저그 원 랜덤이구나. 아, 일단은 어, 입구에 포토를 하면은 좋긴 한데 아마도 그런 건 안 할 것 같고 좀 지켜보자.
Not enough minerals.
어, 저는 일단 입구를 막고 모아볼게요. 둘 다 아마 게이트 하겠다. 씨엠티가. 자, 이러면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mechanic을 하면은, 그러니까 상대가 테란이 있으면은 mechanic이 좋고, 이제 없으면은 bionic이 좋은 사이즈인데, 어, 테란이 있네. 아홉 시 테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러면은 나도 입구 막고 mechanic 해야겠는데, 그냥? 아, 입구 막고 어쨌건 간에 일곱 시니까. 자, 메카 한번 해볼게요. 아홉 시도 메카죠. 상대가 이거 투저그라, 어, 아마도 저글링 뻘처하지 싶은데, 일단 저글링 뻘처 느낌인데, 어, 또 앞마당 이거 견제 좋다.
Not enough minerals.
조금 했다, 조금. 잡지는 못했는데.
Not enough minerals.
자, 이제 저희는 이제 zealot으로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그래도 자리는 생각보다 좋아서 이 링에 죽을 자리는 아니긴 하거든? 이렇게 해주면은 zealot으로. 열두 시가 적은가 보네. 열두 시, 한 시가 적고 아홉 시가 테란. 어, 저도 이제 그 저글링을 막아야 되니까, 어, marine 하나 찍을게요. marine 찍고, 이제 marine을 찍고 이제 팩 짓고, 그 다음에 뭐야, 서플.
Base is under attack.
나한테 올 수도 있어. 근데 저글링이 그래서, 어, 한 마리는 대기를 좀 위해서 해주고, 자, marine도 two marine까지 바로 찍을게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나한테 안 온다는 확신만 있으면은 marine 하나만 찍고 딴 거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오로 가네? 이러면은 한 마리 취소하자. 한 마리 취소하고, 자, 모아볼게요. 아, 우리 여섯 시 zealot 가서 이제 뭐 help나 빈집을 해주면은 되는데, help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자리가. 이번 판은 약간 손풀기 느낌으로 그 아홉 시를 공략해볼게요. 아, 우리 애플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은 아홉 시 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메카니까 어쨌건 간에 테란만 공략을 최대한 하면은, 어, 아이고, 걸렸다. 아, 걸려버렸네, 이게. 자, 이러면은 몰팩인데 걸렸죠? 어, 좀 좋진 않은데, 어. 오버라도 잡을게요. 레이스도 걸리면 안 되고, 레이스는 걸리면 안 되거든. 아, 레이스도 걸리겠다. 자, 상대가 좀 어거지로 오버가 들어오는데, 이거는 일부러 정찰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시 죽인다고 컨트롤에 영혼 마, 막 나가가지고, 씨, 어? 본의 아니게 상대가 본 거 같은데, 이거? 일단 레이스인 거 걸렸죠, 일단. 왜 걸렸냐면은, 좀 재수가 없게 걸렸어요, 지금. 저희 팀이 오가 이제 투칼라라 다구리 맞으면서 armory 빨리 올라가죠, 이러면. 자, 그래서 견제해줄게요, 최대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군 점사. 조금 재수없게 걸리긴 했어, 지금. 상대가 armory가 좀 빨리 올라갔거든요. 왜 빨리 올라갔냐면은, 오버가 봤단 말이야. 근데 내가 볼 때 이게 상대가 보려고 본 게 아니라, 어, 운 좋게 오버 관리를 못해서 본 것 같은데, 사이즈가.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cloaking 어플도 좀 바로 해줄게요, 이제. 자, 벌써 올라가서 armory 짓는 거 한번 커트해야 돼, armory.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armory 지금 모른다. 실수로 안 지었다, 상대. 자, 좋아요. 최대한 일군 견제해주면서. 자, armory 짓는 거부터. 자, 이 팩은 이제 올릴게요, 위로. 안 가는 척 하다가 다시. 오는 이제 죽긴 했는데 어쩔 수 없어. 투저그라. 어. 투저그라 어쩔 수 없고, 뭐, 죽어도.
Not enough minerals.
근데 문제는 육이 죽으면 게임이 좀 힘들어진단 말이야. 일 대 삼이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육이 죽으면 좀 빡세지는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뻘서까지 왔고 또. 최대한 아홉 시 견제를 해보겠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육은 살아야 되는데, 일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떻게든. 육까지 죽어버리면은 솔직히 가망이 좀 없거든요. 최대한 이거 못 찍게 해주면서. 엠베랑 armory.
Research complete.
상대 최대한 털어줘야 돼요. 막히면은 무조건 집니다, 지금은.
Base is under attack.
아, 둘 다 죽었네, 링에. 이러면 좀 힘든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리 상대를 내가 여기서 털어도 이제 구를 죽여도 장담을 못하겠다, 게임을. 자, 일단 뻘처로 레이스로 최대한 막아보고. 이러면 좀 빡세죠.
Base is under attack.
예. 구를 죽여도 투저그를 일 대일로 내가 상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있는 게 레이스밖에 없어가지고 최대한 피해 좀 줘볼게요, 일단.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문제는 이제 또 오는 저글링이 좀 무서운 건데 계속 붙여줘야겠다.
Base is under attack.
계속 붙여볼게요, 일단. 아, 좀 빡세긴 한데 어떻게든 좀 고쳐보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골리앗 잡고 입구 다시 막고. 일꾼 또 제가 좀 많이 죽었죠, 방금? 이거 상대 죽인다고? 아, 막는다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아홉 시부터 확실하게 마무리할게요. 그래도 어쨌건 이래도 이기려면은 구를 확실하게 죽이고, 어, 나머지 레이스는 이제 좀 펼쳐가지고 오버 잡고 이제 투저그랑 일 대일을 해야 돼. 근데 일꾼이 제가 좀 많이 상했잖아요. 그래서 쉽진 않은데 한번 업글 돌려가면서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자, 상대 overlord 다 어디 갔지? 다 도망갔나? 자, 업글 돌려주고 아카까지 올려주고 오버 잡아주면서 아홉 시 일꾼 때려주고 이거 command 점사. 자, 어쨌건 테란은 그래도 아웃 시켰기 때문에 투저그랑 일 대이 하면 돼, 이제부터는. 일 대 이인데 보자. 저거들 테크가 얼마나 올라갔을라나? 자, 열두 시는 일단 링이고. 아, 히드라구나. 열두 시는 히드라. 한 시가 뭐죠? 자, 마린 찍어주면서. 한 시는 lair네요, lair. Lurker 갈라는구나. 근데 빈틈이 많죠, 일단. 아직 몰라요. 이거 피해주면서 하면은, 자, 어쨌건 테란을 죽였기 때문에 투저그랑 일 대 이는 가능하거든, 당장은. 최대한 드론 피해주면서.
최대한 괴롭혀 줄게요, 한시. 그러면서 이제 마린 메딕까지. 뭐 점사해주고.
Coordinates received.
자, 가스 깨주면서 일단 vessel까지 올려주자. vessel까지 올려주고, 어, 상대가 히드라 럴커인데 몰래 멀티만 안 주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몰래 멀티만 안 주면은 어쨌건 히드라 럴커는 한시가 가난해서, 자, 지금 이제 몰래 멀티만 제가 봤을 때 체크해서 안 주면은 할만하거든요. 일단 모아줄게요. command 지어주면서 하자.
Research complete. Add-on complete.
이제 레이스 컨 하나 보면 돈이 남으니까 자, 그 hatchery 다 깨주고 일단 최대한. 어차피 spore가 박혀있어서 내가 이제 따로 피해를 줄 만한 곳은 그리 많지가 않아. 그래서 그냥 빈틈 있는 곳만 찔러주면서 어, 마린 업글 돌리고 일꾼 찍고, 자, 사업도 하고, 할 게 좀 많죠.
Not enough minerals.
업글을 최대한 해야 돼요. 방업도 해주고, 어, vessel도 이제 좀 찍어주자. vessel도 바로 vessel 찍어주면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hatchery 깼고요. spawning pool까지 견제가 되겠는데, 자, 견제해주고, 요까지 깨주면은 한시가 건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괜찮죠?
Upgrade complete.
자, 서플 계속, 계속 지어주고, 막히지 말고 방업도 해주고. 이제는 뭘 해야 되냐면은, 자, 상대 그 누구야, 열두 시 몰래 멀티 한번 찾아야 되는데 얼마나 먹었을까 모르겠네. 자, 아래쪽에서 드론 견제 최대한 하나씩 해주면서 hatchery 견제해주고, 자, 그러면서 이제 급하게 하면 안 되고, 일단 상대도 일단은 가난하기 때문에 어, 한 명이라도 좀 가난하게 만들고 나머지 한 명을 멀티를 먹더라도 그냥 해야겠다, 천천히.
Not enough minerals.
자, 한시를 최대한 더 괴롭혀 볼게요. 뒤로 가서 드론 뺐나 위로? 음, 드론 뺐네. 자, 최대한 괴롭혀 주다가, 자, 뺍시다 이제. 자, barracks 아래로 내려주면서 command 일단 돌리고, 어, 자, 맘의 진출 살짝 앞으로. 자, 벙커 하나 아까 입구에다가 벙커 하나 해주고, 상대 ling이 근데 굉장히 많기 때문에 히드라랑 어, 너무 무리해서 가면 안 되고요. 좀 지켜주면서 할게요, 일단.
자, 일단 지켜보고. 자, 상대의 멀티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니까 멀티 체크를 해보자. 일단 앞마당 먹을 준비하고 있네. 자, 일단은 앞마당은 뭐 당연히 오버 때문에 먹어, 먹게 되니까 냅두고. 열한 시. 자, 근데 보니까 럴커가 좀 느리죠, 상대가. 어, 이러면은, 자, 맘에 한번 진출할게요. 맘에 진출해가지고. 마린이 좀 적긴 한데, 그래도, 그, 지금 가, 한번 가긴 해야 될 것 같아. 어, 지금 안 가, 아유, 씨발. 지금 안 가면은 상대가 너무 부자라, 한번 갈게요.
Add-on complete.
자, 공이업도 해주고. 자, 앞마당은 깨줘야 돼, 상대. 이제 럴커 준비 중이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레이스랑 같이. 레이스가 피가 좀 없긴 한데, 그래도 맘에가 많기 때문에 갈만하죠, 지금은. 자, lurker 점사 해주고. 자, 최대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레이스는 피가 없으니까 좀 드랍 대비용으로 쓸게요. 어, 드랍 대비용으로 이제 좀 펼쳐놓고. 맘에는 상대 멀티부터 견제. 자, 이러면서 생산하고, 추가 마린은 내 벙커 쪽에 방어. 배럭 좀 늘려줄까? 배럭 한 두 개만 더 늘려주자. 두 개 늘려주고, 공업 찍어주고, 추가 멀티도 해주고. 열한 시를 깨줄게요, 열한 시. 열한 시 깨러 가면은 빈집이 올 수도 있으니까, 어, 열한 시 깨면서, 이제 내 쪽에, 벙커 쪽에 이제 대비를 잘 해야 돼요. 지금 상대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나는 열한 시 공격 갈 때 빈집, 아니면은, 이제 아마 오브 속업을 한 거 보니까 드랍도 할 거거든, 상대가. 열두 시가 자원을 많이 먹어놔서 drop up까지는 했을 거야. 그래서 드랍만 안 당하면 되니까. 그럼 드랍 쪽에다 레이스 대비하고, 이렇게. 좀 넓게 방어하자, 이렇게. 자, 열한 시 lurker 잡아주고요. 자, 이러면서 아마 한 시가 또 부활을 했을 건데, 한 시는 아마 lurker 하면서 앞마당 먹거나 세 시 먹거나 둘 중 하나일 거야. 근데 이제 제가 vessel까지 쌓이기 때문에 수타라, 어, vessel 찍어주면은 충분히 대처 가능하죠.
Not enough minerals.
이제 여기서는 이제 또 상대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아마 여기다가 stop lurker 열두 시 쪽에다가, 어, 일 수도 있거든요. 확인해보고. 여기 숨어, 이렇게 숨어놨네. 이거는 그냥 안 갈게요. 그냥 세워놓을게요. 여기다가. 뭐 갇히긴 했는데 멀티를 깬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멀티 깬 게 더 중요해, 지금은. 자, 빈집 모자 상대 defensive 걸어주면서 막아줄게요.
Complete.
한번 걸어주면서. 상대가 이게 투칼라 히럴이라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뭐 막기만 하면 돼, 나는. 헷갈리긴 한다, 헷갈리. 둘 다 히럴이라서 최대한 벙커를 지켜줘야 돼요. 맘에가 세긴 한데 히럴이 좀 맘에한테 세가지고, 어, 벙커 없이 방어는 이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이렇게 같이.
Supply depot required.
자, 방금 되게 잘 막았죠? 멀티 활성화 시켜주면서 이레디 업글 안 했구나. 이레디 업글까지. 자, 제가 자연스럽게 좀 되게 잘 커버렸죠? 상대에 비해서. 이쪽에 lurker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자, lurker 있죠? 자, vessel까지 동원해서. 자, defensive. 자, 풀어줄게요, 여기. 자, 맘메가 세죠?
Not enough energy.
소수긴 하지만 업글이 좋거든. 일, 일업이라. 어, 마린이 굉장히 셉니다, 생각보다. 좀 빼주고 빼주면서 scourge 점사. Vessel 살릴게요.
Research.
이레디 한번 써주면서. 영뮤탈이구나. 어, 살려주고 마린 생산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command도 지어주면서 육도 돌려줄게요. 터렛 좀 해주면서. 영뮤탈은 오히려 내가 봤을 때는 어, thank you야. Turret 방어하고 어, 지키면 돼. 영뮤탈 오히려 제가 봤을 땐 thank you 같아요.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자, 마린 또 부대 지정해가지고 또 진출하자. 럴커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별로 뭐 무서울 게 없거든요. 본진 탈대리만 살짝 해주고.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제 탈이 흔들어버리면 나를 내가 좀 짜증나니까 탈 한번 맞고 가자. 탈이 흔들기가 들어오면은 좀 귀찮아지니까.
Not enough energy.
자, 한번 막아주고.
Not enough energy.
오케이, 좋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터렛으로 방어해주면서 최대한 cloaking Wraith로도 방어하고. 이 본진 충분하죠? 센터 한번 상황을 볼까? 센터 럴커가 어, 좀 있긴 한데 괜찮아요. 예. 자, 이 맘메로 한번 치워줄게요, lurker. 이레디 걸고 잠시 대기.
Not enough energy.
또 이레디 걸고 침착하게 천천히 뚫으면 됩니다. 급하게 가면은 마린이 lurker한테 약하니까. 어, 아, 오가 멀티도 있네. 오를 일단 깨줄게요, 상대. 어, 상대가 멀티가, 몰래 멀티가 꽤 있기 때문에 몰머리, 내가 모르는 몰머리 좀 있을 거야. 그래서 스캔으로 뿌려봐. lurker 위치 파악하고. 자, 자, 본대는 T존을 깨주고 스캔으로 lurker 파악하고. 없죠? 그럼 올라갈게요. 없으면. 그리고 후속으로는 오 멀티를 깨줄게요, 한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urker 점사하고 생산해가지고.
자, 이거 뮤탈 막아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열한 시 멀티, 수분 멀티는 깨줘야죠. 깨주고 공삼업도 눌러주고. 자, 속은 이렇게 또 몰래 멀티 깨주고, 나와있는 마린은 오 앞마당 방어해주고, 내 앞마당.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열한 시 체크 한번 해주고, 한 시 앞마당까지 확인해볼까? 가서 있나? 하이브 걸라는구나. spire랑 다 깨자. Spire Queen's Nest. 앞마당도 깨주고 올라가서. 자, 또 추가 생산해주고 vessel 찍어주고, 이쪽 멀티도 돌릴 준비하고,
Forces are under attack.
터렛 지어주면서. 자, 세 시도 있나? 스캔을 좀 뿌려봐야겠다. 세 시. 아, 세 시도 있네. 자, 세 시도 가서 타격을 좀 해줄게요. 세 시 타격을 해주고, vessel은 꾸준히 모아주세요. 꾸준히. 자, 이쪽에 터렛을 좀 미리 하자. 뮤탈이 견제하면 짜증나니까, 어, 견제 터렛 지어주면서, 자, 추가 마린은 센터로. 자, 멀티도 돌려주고. Command 어디 갔냐? 일로 와라.
Unacceptable zone.
자, 세 시 럴커가 있나? 없네. 좋아. 깨주고요. 열한 시 앞마당이 있나? 아직 없네. 자, 상대가 멀티가 많이 줄었죠, 이제? 자, 이러면 이제 상대가 힘이 빠져가지고 감당을 못하지.